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TV입니다. 박찬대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가 최근 국가 최대 현안으로 떠오른 대규모 산불 사태에 대한 예산 지원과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의 임명을 연계하려는 듯한 발언을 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국내 언론 매체들이 보도한 내용을 종합하면 박찬대 원내대표는 3월 27일 서울 광화문 민주당 천막당사에서 열린 정책조정회의에 참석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박찬대 원내대표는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헌재 결정에 따라 위헌 상태를 해소하고 국가 재난 극복에 여야정 힘을 모으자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일주일째 산불이 잡히지 않고 피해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다 면서 산불 대응의 시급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박찬대 원내대표는 이런 국가적 재난 상황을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 문제와 연계시켰습니다. 박찬대 원내대표는 한덕수 총리도 헌재 결정에 따라 위헌 상태를 해소하고 국가 재난 극복에 여야정 힘을 모으자고 주장했습니다. 이 말은 산불 피해 지원 문제를 마은혁 헌재 재판관 후보자의 임명 여부와 연결시키겠다는 뜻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치계와 국민들 사이에서 논란이 발생해 일파만파 번지는 중입니다. 게다가 박찬대 원내대표는 한덕수 대행이 마은혁 헌재 재판관 후보자를 즉시 임명하지 않으면 파면 사유에 해당한다 고 주장하면서 정치적 압박의 수위를 높였습니다. 이에 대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박찬대 원내대표의 발언이 퍼져나가면서 국민들의 반발이 확산되는 모양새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미 국가적 재난 상황에서 정치적 갈등을 부추길 수 있는 발언은 삼가해야 한다. 박찬대 의원은 선을 넘었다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국가 재난 상황에서 여야가 협력해야 할 때 오히려 민주당 지도부의 발언이 정치적 대립을 심화시킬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정치TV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